별이봄이 다락방.
폭염이 기승을 부리던 8월의 어느 오후, 별이와 봄이 그리고 해핑은 파주의 헤이리 마을에 위치한 트릭아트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유튜브에도 hot place로 이미 여러 번 소개된 곳이죠. 트릭아트란 그림을 입체적이고 실감나게 표현하는 미술 기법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싱.
액자가 기울어져 있네요. 이것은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야! 너네들 사고 친 거 다 봤어, 해피? 너무너무 시원하다, 해피. 영차, 영차. 여기가 어디지, 해피? 응? 아저씨는 뭐 하세요? 그런데 이 냄새는 뭐지? 밟았네, 또.
트릭아트 박물관은 3층까지 있고 총 3가지 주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 이 중에 진짜 물구나무 서기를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눈치채셨죠? 정답은 아무도 없다. 입니다.
이게 뭐지? 똥 닦는 휴지인가? 언니 도와줘. 언니가 꼭 구해줄게. 으아, 나도 갇혀버렸어. 살려줘. 으아, 어떡해. 야, 내리라고. 살려주세요, 해피. 야채도 골고루 먹어야지, 해피. 그렇게 뱉으면 어떡해.
파주 헤이리 마을에는 트릭아트 박물관 외에도 어린이 토이 박물관, 옛날 물건 박물관, 공룡 박물관, 코카콜라 박물관 등 다양한 볼거리들과 맛집이 즐비해 있답니다. 또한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은 바람개비 공원으로 유명하죠.
여러분, 사랑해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해피.
저희 신나는 찾아온 빨간
응? 뭔데 그래, 해피? 여기 뭐가 있는데, 뭐? 응? 야! 떨어진다!
재미있는 트릭아트 작품들이 많은 곳이죠? 별이와 봄이는 평일 오후 4시쯤 방문했는데 사람이 거의 없어 마음껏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
거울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도와주세요.
신기하지 않나요? 둘은 지금 나란히 서 있는 거랍니다. 그런데 꼭 별이는 거인이 된 것처럼 보이죠? 이것을 바로 착시 효과라고 해요.
자, TV 봐야지. 뭐야, 와 이러네?
갑자기 배고파.
해핑, 내가 별 따줄게.
생각보다 박물관은 규모가 작아 3층까지 모두 구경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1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별이와 봄이에게 다음에 한 번 더 구경 올래? 라고 물어보니 아니 라고 대답한 걸 보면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삼아 한 번쯤 오기 괜찮은 박물관인 것 같군요.
혹시 이 꽃을 받을 수 있나요?
트릭아트 박물관은 뭐 대충 이랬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재밌는 내용 가지고 찾아올게요. 얼마 남지 않은 여름 알차고 재미나게 보내시고 다가오는 가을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기로 약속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아잉.
별이봄이 다락방.